이제 그만 자. 그만 자! 아우, 새벽 4시에 깨가지고 일하더니. 일어나.
5분만, 5분.
<laughs> 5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빰빠밤 일어나시오. 일어나. 일어나란 말이야. 일어나. 와, view 죽인다. <gasps> 우후. 이 view를 안 보고 안 일어난다고? 빨리 일어나세요.
<coughs> 나 아파.
아프다. 뭔 개소리야. 네가 새벽 4시에 안 자고 일을 하니까
아, 배고파.
눈 뜨자마자 아침부터 겐지 폭발, 레깅스에 맨투맨 입고 선글라스 써버리기. 이게 진짜 캘리포니아 LA. <laughs> 졸라 멋져버리네. 야, 선글라스 쓰고 조식 먹으러 가는 애 너밖에 없어.
아니,
<laughs> 어?
아니, 얼굴이 또 민폐를 끼치면 안 되니까.
신사장 이뻐 이뻐. 넌 아침에 막 일어난 모습도 이뻐. 누구세요? <laughs>
왜 그래, 오늘?
러블리해.
왜 그러지, 오늘?
병 주고 약 주고. <laughs> Up된다고 한 줄 알았네. 귀도 먹어봐줘 나.
귀도 먹고, <laughs> 눈도 멀고 싶어서 내가 마음이 아프냐, 안 아프냐.
아파.
어? 귀도 잘 안 들리고.
좀 앞으로 갈래요?
아, 진짜.
최 PD 힘들어요. 일 좀 덜어주세요.
배가 너무 고파요, 여러분.
아침부터 진짜 배고프다 징징징 눈 뜨자마자 배고파. 진짜 돌아버리겠어. 나한테 맨날 살 빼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81층 아닙니까? 순해, 순해.
어, 맛있는 냄새 나.
그래.
엘리베이터 열자마자 맛있는 냄새 나. 음. 음. 너무 먹네.
너에게 맛없는 빵도 있을까?
근데 요즘에 빵순이들이 와야 돼.
너무 잘 먹어. 밥이 아니라 빵을.
응.
아, 너무 배불러.
나도.
언행 불일치.
아, 진짜 배불러.
뭐해?
왕책.
<laughs> 진짜.
왕책이다, 왕책.
와, 왕빵댕이다. <laughs> 빵댕이, 왕빵댕이.
나 왕빵쟁이 아니거든?
진짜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른 저 텐션. 사람이 한결 유해지고 부드러워지고 밝아졌어요. <laughs> 정말 본능에 충실한 사람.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이렇게 다를까?
기운이가 너무
혹시 보람이가 마음에 드시는 남성분 계시다면 맛있는 걸 꼭 필히 사주세요. <laughs> 정말. 화가 났다, 싸웠다, 무조건 맛있는 걸 꼭 필히 사주세요. 바로 풀려요.
아니, 나는 진짜 나 화 풀어주는 거 진짜 쉬워, 언제나.